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빨리 부자 돼야지. 한 방에 끝내야지. 이 말이 바로 가난을 부르는 주문입니다. 뇌과학적으로 조급한 순간 전두엽은 멈추고 쾌락을 담당하는 도파민만 폭발합니다. 그래서 위험을 무시하고 사기를 의심하지 못하고 결국 전 재산을 날립니다. 반대로 부자들은 본능을 거슬러 삽니다. 마크 저커버그는 매일 같은 티셔츠를 입습니다. 불필요한 선택을 줄이고 긴 안목으로 집중하기 위해서죠. 일론 머스크도 단기 수익보다 10년 뒤 비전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끝내 테슬라와 스페이스X를 만들었습니다. 빠르게 가려는 순간 무너집니다. 느리게 가는 순간 복리가 눈덩이처럼 굴러가 부자가 되는 겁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